자, 삼백오십칠 페이지 제이 절 건축물의 건축 절차 잠깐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요. 자, 건축주가, 건, 건축주가, 자, 건물 지을 때, 자, 세 명과 계약합니다. 자, 계약해, 계약. 자, 첫 번째, 누구랑 할까요? 첫 번째. 일 번. 누구랑? 건물 지으려면 가장 먼저 누구랑 하죠? 설계자, 설계자. 자, 두 번째. 누구랑? 설계한 대로 건물 지을 시공자. 공사, 공사 시공자, 공사 시공자. 세 번째. 설계한 대로 시공자가 똑바로 건물을 짓나 안 짓나 관리 감독하는 자 누굽니까? 공사 감자야. 자, 이렇게 네 명, 이렇게 건축주와 설계자, 따라합시다. 건, 건축주, 건축주, 설계자, 공사시공자, 공사감리자, 요 네 명을 뭐라 할까요? 따라합시다. 건축관계자. 건축관계자. 그래서 네 놈, 둘, 셋, 넷, 한마디로 우리는 건축관계자라고 한다. 옛날에요. 요것도 시험 나왔어요. 다음 중 건축관계자가 아닌 자. 일 번 건축주, 이 번 설계자, 삼 번 공사시공자, 사 번 공사감리자, 오 번 허가권자. 정답? 그, 그렇게 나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기했잖아요. 시험에는요. 야, 씨, 이런 것도 내 시, 열 뻗치도록 시험 문제가 나오고, 뭐, 이게 뭐 머리만 긁고 싶어. 뭐더라? 하는 것도 나오고 그런 거예요. 하지만 열 뻗치는 문제가 나올수록 좋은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쉬운 것도 나온다. 그러면 건축주가 나중에 이제 좀 더, 더 이렇게 더 갑시다. 자, 건물을 지으려면 뭐 합니까? 뭘 받죠? 허가 받죠, 그죠? 허가. 요 사이에 우리가 배웠던 내용이 뭐죠? 허가 받기 전에 뭐가 나오죠? 그 사이에 나오는 게 뭡니까? 사전결정.
사전 결정이 바로 요게 나오고요. 자, 허가권자 누구죠? 일. 원칙, 특시, 특도, 시장, 군수, 구청장, 예외, 특권. 내용은 배웠고요. 자, 얘네들이, 자, 뭐합니까? 자, 착공 전에, 잘 보세요. 미착수 몇 년? 이 년. 그러니까 이 년 이내만 착공하면 돼요. 근데 광명시장 입장에서는 제 건물을 언제 짓는가 모르잖아요. 그죠? 뭐 착공할 때 반드시 신고합니다. 뭐 한다고요? 착공 신고하면 돼요. 이때 착공 신고예요. 다른 말로 공사계획 신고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착공 신고, 공사계획 신고인데 요때, 요때 자, 미착수 몇 년? 몇 년? 이 년. 취소할 수 있다, 해야 한다. 취소하여야 한다. 그렇죠? 요때, 요때 공장 몇 년? 공장은 삼 년. 신고는 몇 년? 일 년. 연장 일 년이죠. 그죠? 일 년. 이렇게 연장 일 년 있었죠. 자, 착공 신고하면 그 다음에 뭐 하죠? 시공해요. 요때, 요때 감리자 지정합니다. 줄여가지고 지정하고요. 자, 시공해서 일정 기간 지나가면 이제 공사가 어떻게 돼요? 공사가 완료되겠죠? 되면은 뭐 합니까, 이제? 뭘 받아요? 사용 승인 받죠. 사용 승인. 그러면 사용 승인권자가 누구냐? 바로 허가권자고요. 자, 얼마 내에 할까요? 칠 일 내에. 칠 일 내에 허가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사용 승인 받은 이유는 건축물을 이제 사용하면 돼요. 건축물을 유지하고 관리하겠죠? 누가 할까요? 당연히 건축물의 누구요? 소유자 또는 관리자 합니다. 그런 다음 오래되면 이제, 이제 철거할 수도 있고, 그죠? 또는 멸실 나올 겁니다. 철거 멸실까지입니다. 여기까지예요. 나 철거하렵니다. 그러면 철거하기 얼마 전? 철거 삼 일 전에 신고하고요. 멸실됐다. 그러면은 얘는 사후죠, 그죠? 멸실 후 삼십 일 내에 신고하면 된다가, 여기까지가 건축 절차의 전반적인 절차입니다. 절차예요. 자, 그 내용 중에서 먼저 여기 보세요. 음, 설계자하고, 설계자하고 할 때 반드시, 설계할 때요. 설계할 때 반드시 건축사가 해라. 건축사. 설계할 때. 요, 여러한 건축물은 반드시 건축사가 설계하라. 허가 대상, 신고 대상, 리모델링. 책 봐요. 책 거기 보세요. 자, 삼백오십칠 페이지 쌍가로 일 번 건축사의 설계 대상, 허가, 신고, 리모델링입니다. 가설 건축물은 아닙니다. 아시겠죠? 허가 대상 건축물, 신고 대상 건축물 뭡니까? 리모델링 할 때는 반드시 건축사가 설계하라. 다만 밑에 박스 안에는 건축사가 설계하지 않아도 된다. 이건 뭐냐? 신고 대상 중 일부예요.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동그라미 하세요. 일 번 뭐냐? 바합이 팔십오 미만의 징계제. 저를 봐요. 우리가 신고 대상이 팔십오 이내죠. 그죠? 그러니까 팔십오짜리는, 팔십오짜리는 징계제는 반드시 건축사가 설계하고 팔십오 미만, 미만은 건축사가 하지 않아도 된다. 그 말이잖아요. 이거. 그지? 신고 대상 중 일부니까요. 이 번 이백 미만, 삼 층 미만인 소규모 건축물의 대수선. 요거는 건축사가 굳이 할 필요가 없다. 그 밖에 대통령령 몇 개 있지만 거기까지 다 알기에는 너무나 양이 많기 때문에 일 번과 이 번만. 자, 그 다음에 맨 밑에 착공신고 등 쌍가로 일 번만 동그라미 하세요. 쉽게 쉽게 할게요. 두 번째 줄 중간에 공사계획을 신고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착공신고입니다. 착공신고. 다른 말로 뭐라고요? 요, 요거, 요거. 이거 바로 착공신고가 공사계획 신고랑 같은 말입니다. 착공신고가. 다만 기존에 건물 짓기 전에 옛날 구건축물 있죠. 그 철거할 때, 철거할 때 착공 예정일을 거기에 기재했다면 이미 한 거잖아요. 그때는 할 필요가 없다 그 말이죠. 넘깁니다.
이때 착공신고 대상이 뭐냐, 요겁니다. 허가, 신고, 가설건축물의 허가입니다. 요겁니다. 착공신고할 다 하는 게 아닙니다. 뭐라고요? 첫 번째, 허가 대상. 대상. 두 번째, 신고 대상. 세 번째, 허가 대상 가설 건축물, 가설. 요것만 착공신고합니다. 얘만. 그러니까 신고 대상 가설 건축물은 착공신고 안 하고, 하나 더 있죠. 아까 전에 협의 대상, 국가 지자체 협의 대상 공용건축물도 착공신고하지 않습니다. 착공신고도 안 하고.